혁이, 학교 재밌었어?
네? 응.
어떤 게 재밌었어요?
노는 거예요.
학교에서 놀았어요?
네.
언제 놀아요?
쉬는 시간 돼요.
쉬는 시간 때 놀아요?
네.
그럼 공부 시간에는?
공부 시간에는 공부하죠.
그랬구나. 그러면 언제가 제일 재밌어?
당연히 쉬는 시간이요.
쉬는 시간이 제일 재밌어?
네.
그럼 공부 시간은?
공부 시간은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네.
그럼 어떡해? 쉬는 시간이 길었으면 좋겠어요?
네. 쉬는 시간이 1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빠 봐봐요. 쉬는 시간이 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어? 그럼 어린이집 다시 갈까요? 왜? 어린이집은 쉬는 시간이 많잖아.
어린이집보다 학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
학교는 똑똑해지잖아요. 어린이집은 똑똑해지지 않아요.
왜 똑똑해지지 않아요?
공부를 안 해서.
그럼 혁이 공부하는 시간 좋아할 거예요?
아,
그럼 어떤 시간이 좋아요?
쉬는 시간이야.
쉬는 시간이야? 밥 먹는 시간은?
밥 먹는 시간은 좋아해요.
밥은 어디가 더 맛있어요?
학교.
학교 밥이 더 맛있어요?
네.
알았어요. 일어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러면 쉬는 시간에 재밌게 놀아요.
네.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하이파이브.